먼저 오늘은 목에 생기는 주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누가 분류를 해놓은 건 아니지만 병원에 내원해서 사람들이 고민하는 주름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로 목주름의 세 가지 치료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치료의 단계를 정해서 가로 목주름을 공략하게 됩니다.
퇴근 후 펼치는 피부과 의사들의 유튜브 라이프.
다음으로 사람들이 신경 쓰여야 하는 주름은 이제 세로 주름입니다. 약간 닭목처럼 세로로 생기는 주름인데, 이건 목 피부 아래에 있는 넓은 목근이라고 하는 근육의 결이 도드라져 보이면서 눈에 띄게 됩니다. 목의 피부가 얇고 마른 사람이나 나이가 들어 피부가 얇아지면서 눈에 띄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가로주름은 이제 파여 있는 형태의 주름이라면, 세로주름은 이제 튀어나와 있는 형태의 주름입니다. 보통 주름이라고 하면 눈가주름, 팔자주름처럼 이제 움푹 들어가 있는 패인 주름들을 이야기하지만, 목의 세로주름은 튀어나와 있는 형태를 보이는데, 세로 방향으로 붙어있는 이 넓은 목근이 이제 수축을 하면서 그 경계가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수축을 막는 것이 이 세로주름 치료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세로 목주름의 치료입니다. 세로 목주름은 간단합니다. 먼저 세로 목주름이 생긴 모양을 보면 사실 주름이라고 부르기는 하지만 꺼져 있는 형태는 아니고, 가로 주름이 이제 꺼져 있는 형태고요. 세로 주름은 꺼져 있는 형태는 아니고 오히려 튀어나와서 도드라져 보이는 형태입니다. 넓은 목근이 수축을 하면서 그 근육의 경계 라인이 피부 쪽으로 바깥으로 튀어나오면서 보이는 것인데, 저처럼 목이 두껍고 살찐 사람들은 피부와 피하 지방에 가려서 그 밑에 있는 근육의 경계가 보이지는 않고, 날씬하게 마르고 피부가 얇은 사람들이 보통 이 세로 주름을 고민하게 됩니다. 보통 나이가 들면서 피하 지방이 소실되고 피부가 얇아지면서 이런 세로 주름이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이런 세로 주름은 이제 근육이 수축해서 생기는 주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근육이 수축해서 튀어나와 보인다 라고 하면 근육을 수축을 못하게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비교적 치료 방법이 간단합니다. 근육의 수축을 줄이는 보톡스를 맞으면 됩니다. 물론 사람마다 근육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세로 주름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해서 목에 힘을 빡 주면은 근육이 올라와서 보이는데, 그때의 라인대로 보톡스를 주사해주면 목의 세로 주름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보톡스의 지속적인 효과를 위해서는 효과가 떨어지는 시기, 보통 6개월 정도 후에 재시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목주름은 이제 목에 생기는 잔주름입니다. 목의 잔주름은 노화 및 햇빛 노출 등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나이를 먹을수록 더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그 사람의 노화를 판단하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치료도 얼굴에 생기는 잔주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목의 잔주름, 목의 쭈글쭈글한 잔주름의 치료입니다. 목의 이 자글자글한 잔주름이야말로 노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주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제 이런 게 안 생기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세월과 햇빛의 영향으로 인해서 목의 탄력이 감소하면서 주로 이제 높은 연령대에서 고민을 하는 주름 문제입니다. 원인도 치료도 얼굴의 잔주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먼저 생활습관의 교정이 제일 중요하겠죠. 얼굴 피부의 노화를 막는데 제일 중요한 보습크림, 자외선 차단제를 목에도 잘 사용하는 게 목의 자글자글한 잔주름을 막는 데 도움이 되겠고, 얼굴은 온갖 좋은 제품, 팩 이런 건 잘해주면서 정작 목에는 관심을 갖지 않으니까 얼굴에 비해서 노화의 티가 좀 더 잘 드러나는 것이고, 목 피부에도 얼굴만큼의 관심을 가져준다면 최소한 얼굴만큼의 탄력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목에 이제 자글자글한 잔주름의 호전을 위해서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시술들로는 얕은 부위를 목표로 하는 장비와 시술들이 유효합니다. 대부분의 고주파 장비들이 보통 얕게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장비들이 유효하고, 울세라와 같은 초음파 장비들도 1.5mm로 얕게 들어가는 팁을 사용한다면 목 피부 표면의 탄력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또 아까 가로주름의 호전을 위해서 사용했던 벨로테로 필러를 목 피부에 희석을 해서 얇게 넓게 깔아준다면 목의 탄력, 목의 잔주름도 빠르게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목주름에 대해서 고민이지만 그 형태도 원인도 그리고 치료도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유형을 잘 파악해서 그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얼굴 피부만큼 목의 피부에도 관심을 가지고 잘 대해주는 것이 이런 목의 노화 방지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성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